따뜻한 햇살과 모든 것이 무르익는 여름에 시원한 바람과 같은 주님의 교회의 매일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6월 13일 화요일 말씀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예레미야 애가 3장 55절에서 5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심히 깊은 구덩이에서 주의 이름을 불렀나이다. 주께서 이미 나의 음성을 들으셨사오니 이제 나의 탄식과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가리지 마옵소서. 내가 주께 아뢰 날에 주께서 내게 가까이하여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나이다. 주여, 주께서 내 심령의 원통함을 풀어주셨고 내 생명을 속량하셨나이다. 아멘. 자녀를 두고 계신 많은 부모님들께서 이러한 말을 할 때를 볼 때가 있습니다. 나의 아들, 나의 딸들이 자신을 아버지, 어머니라고 지칭하기보다는 아빠, 엄마라고 계속해서 말하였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볼 때가 있습니다. 거기에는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이유가 있겠지만 제일 큰 이유는 이것이다라고 생각합니다. 나의 자녀가 어린아이와 같은 솔직한 모습으로 나에게 대했으면 좋겠다라는 이유일 것입니다. 나이가 들고 성숙해져 감에 따라서 우리는 많은 것을 말하지 않게 됩니다. 아니, 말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이건 내가 책임질 수 있으니까 내가 해결하면 된다. 도움 필요 없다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어떻게 됩니까? 어린 때에는 많은 도움이 필요하였던 그 시절에는 그렇게 미주알 고주알 이것저것 다 질문하고 물어보고 말하였던 그 모습에서 아, 괜찮아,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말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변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부모님들께서는 자신의 이 아이들, 자신의 자녀가 이 성숙해져가는 것, 그리고 그로 인해서 마땅히 책임져야 할 책임들과 부담감을 감당하는 것을 보면서 뿌듯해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뿌듯함보다 나의 자녀가 나에게 솔직하게 고백하며 나아가는 그 모습을 더욱 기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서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도 이와 같습니다. 솔직하게 말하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예레미야는요, 주님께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55절, 56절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심히 깊은 구덩이에서 주의 이름을 불렀나이다. 주께서 이미 나의 음성을 들으셨사오니 이제 나의 탄식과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가리지 마옵소서.
이게 무슨 의미냐? 지금 이 예레미야는요, 자신의 이 과거 가운데 주님께서 도와주셨던 일을 지금 거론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 제가 깊은 구덩이로 몰렸을 때 제가 주님의 이름을 불렀었습니다. 살려주세요. 못 들은 채 마시고 나를 건져주세요 주님 하고 울부짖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주님께서 나의 음성을 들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들으시고 어떻게 하셨다라고 쓰여 있습니까? 57절에 내가 주께 아랫날에 주께서 내게 가까이 하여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들으시고 깊은 구덩이에서 울부짖고 있는 나의 가까이 오셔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주님께서는요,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십니다. 절대 우리에게 귀를 닫으시는 분이 아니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주님께서는 우리가 주님께 솔직하기를 원하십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솔직하게 기도하고 고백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아, 괜찮습니다. 내가 다 해결할 수 있습니다가 아니라 도움이 필요하면 도움이 필요하다. 내게 어려움이 있으면 어려움이 있다. 이게 힘들면 힘들다라고 다 고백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도대체 어디까지 솔직하게 고백하기를 원하시는가? 예레미야는요, 이렇게까지 지금 솔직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후의 구절에요, 자신을 비방하고 모함하고 비웃고 박해하는, 어떻게 보면은 이 예레미야의 이 원수들에 대해서 기도를 하는데요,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63절에서 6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이 앉으나 서나 나를 조롱하여 노래하는 것을 주목하여 보옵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손이 행하는 대로 그들에게 보응하사 그들에게 거만한 마음을 주시고 그들에게 저주를 내리소서. 주께서 진노로 그들을 뒤쫓으사 여호와의 하늘 아래에서 멸하소서. 아멘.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주님, 저들 보세요. 쟤들 보세요. 나를 비방하고 나를 모함하고 나를 억압하며 공격하고 있습니다. 저들이 행한 그대로 그들에게 갚아주세요. 그들이 하늘 아래에서 살 수 없도록 그들을 멸하여 주세요 라고 지금 기도하고 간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니, 이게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야 하는 선지자가 할 법한 기도입니까? 아무리 공의의 심판을 구하는 그러한 기도라 할지라도 다른 이들을 위해서 사랑으로 은혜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이 저주로 하는 이러한 모습이 올바른 선지자의 기도의 모습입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선지자가 할 수도 아니면 하지 않을 수도 있을 법한 그러한 기도입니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요, 아들이 아빠에게 할 법한 기도는 확실히 맞습니다. 쟤가 나 때렸습니다. 나 아무것도 잘못 안 했는데 그냥 맞았습니다. 쟤 좀 혼내주세요. 라고 할 법한 기도. 너무나도 억울한 마음에, 너무나도 서운한 마음에 충분히 어린아이가 자신의 아빠에게 솔직하게 말할 수 있는 그러한 고백입니다. 주님께서는요, 우리의 모든 심정을 다 고백하길 원하십니다. 어른인 척, 성숙한 척, 괜찮은 척 하는 것이 아니라 모두 다 솔직하게 고백하기를 원하십니다. 욕심 없는 척이 아니라 욕심까지도 다 고백하라 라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우리를 위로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 영적 아버지뿐만 아니라 우리의 부모님들, 우리의 육적인 부모님들께서도 자녀의 이 무릎이 까지고 얼굴에 멍이 들고 이렇게 들어왔을 때 나의 자녀가 어디서 맞고 온 것인지 아니면 계단에서 구른 것인지는 보면 바로 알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슨 일이냐라고 묻는 것은요, 나의 자녀가 나에게 솔직하게 고백하고 그리고 그와 함께 위로받았으면 하기 때문입니다. 나의 자녀에 대한 정보를 하나 더 습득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나의 아이가 위로받았으면 해서, 힘들고 억울할 때 기댈 곳이 있다, 위로받는 곳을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물어보는 것입니다. 그 어떠한 부모가 다쳐서 온 아이를 보고, 아니 누가 봐도 맞고 온 아이를 보고 그 아이가 나 계단에서 구른 거야, 나 괜찮아, 아무렇지 않아 라고 했을 때, 아, 대견하구나, 성숙해졌구나, 어른이구나, 어떻게 그렇게 반응하겠습니까? 대견한 게 아니라 가슴이 아프지 않겠습니까? 그 괜찮은 척하는, 어른인 척하는 그러한 모습이 하나님께서도 마찬가지십니다. 다 솔직하게 고백하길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래도 괜찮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 하나님께서는 나 감사하게도요, 너무나도 너무나도 감사하게도요, 우리의 이 솔직한 고백을 통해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또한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이냐? 내가 솔직하게 고백하는 그 모든 간구와 기도 다 듣고 계시되 그 모든 것 다 이루어 주시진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우리에게 너무나도 큰 축복이고 너무나도 큰 은혜입니다. 왜냐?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간섭하고 계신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나에게 좋은 것은 주시고 나에게 해가 되는 것은 주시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나에게 좋은 것과 해가 되는 건 분별하시며 주시고 주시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나를 살리는 것은 주시되 나를 죽이는 것은 주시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그리고 그렇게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러니 솔직하셔도 됩니다. 나의 기도가, 나의 간구가 잘못되었다면 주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 기도가 나에게 더 이상 필요 없도록, 하지 않아도 되도록 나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린아이와 같은 솔직한 모습으로 고백하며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오히려 그러한 모습이 나의 약함을 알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온전히 알고 있는 진정한 성숙한 모습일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갈 때 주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답하신 것처럼 우리에게 이렇게 답하실 것입니다. 57절입니다. 내가 주께 아뢰 날에 주께서 내게 가까이하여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나이다. 주님께서 인격적으로 우리와 만나주신 그 첫날부터 지금 이 순간까지 계속해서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의 아들아, 나의 딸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라고. 어린아이와 같은 솔직한 고백으로 인하여 주님 안에서 성숙하고 성장해 나아가며 그렇게 주님께 위로받으며 인도받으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자녀 되시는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오늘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의 모든 기도 다 듣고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한 나의 기도 가운데 인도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나에게 좋은 것을 주시고 해가 되는 것은 주시지 않음에 주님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주님 안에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성숙해져 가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주님께 그 모든 것 솔직하기를 원합니다. 솔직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시고 담대함을 주시며 그 가운데 온전히 주님께 순종하며 나아가는 주님의 아들과 주님의 딸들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셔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 함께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화요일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다 함께 기도하였으면 하는 것은 교역자분들의 가정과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역자분들께서 성령 충만함으로 말씀을 준비하시고 그렇게 사역을 감당하실 수 있도록, 그리고 교역자분들의 가정과 그분들의 자녀들을 주님께서 지켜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다 함께 기도하였으면 하는 것은 화요 중보기도 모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화요 중보기도 모임이 성령 충만한 기도 모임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이 중보기도 모임을 통해서 이 주님의 교회가 영적 동력을 얻어 힘차게 나아가는 그런 2023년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IT의 박동환 선교사님, 우즈벡의 강세르게 이산 선교사님, 러시아의 김성종 선교사님, 그리고 브릿지 미니스트리의 김영수 간사님을 위해서 이분들의 사역과 이분들의 가정을 위해서 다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